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어, 저번에 간단하게 블랙샤크 포를 개봉하고 스펙하고 외관 정도만 간단히 훑어보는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었죠. 어, 그리고 한 일 주에서 이 주 후에 리뷰 영상으로 돌아오겠다고 했는데 하, 한 달이 넘어버렸습니다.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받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기 앞에 있는 블랙샤크 포 사용도 굉장히 많이 해봤고요. 백이십 와트가 지원되는 어댑터를 따로 구매해서 충전도 해보고 특히 게임으로 특화가 되었다고 해서 게임 플레이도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요. 예전 블랙샤크 시리즈에서 느꼈던 아쉬운 부분을 확실하게 보완을 한 제품이었거든요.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꼈는지 블랙샤크 포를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우선 블랙샤크 포를 완벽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게이밍 스마트폰에 대한 부연 설명이 조금 필요한데요. 게이밍 스마트폰. 일단 국내에선 아직까지도 생소한 카테고리이기도 하고 그냥 스마트폰으로 하면 되지 저걸 왜 구매하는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게 대한민국과 중국의 게임 문화가 다르다는 거를 조금은 인지할 필요가 있는데요. 우선 대한민국에서 생각하는 모바일 게임은 게임 리그로 이어지기까지는 쉽지가 않죠. 즐기는 게임 장르가 다르기도 하고 아직까지 모바일 게임을 하면 천시당하는 느낌도 있고요. 리니지 M, 바람의 나라 연, 그리고 최근에 나온 오딘, 어, 뭐 대충 얘기를 해도 느낌이 팍 오죠. 반면 중국은 국내 상황과는 조금 다르게 흘러가는데요. 일단 e스포츠 시장에서 모바일 게임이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육 퍼센트나 됩니다. 이미 절반은 모바일 게임 리그가 차지하고 있다는 건데요. 한 예로 지난해 열렸던 모바일 레전드 뱅뱅 리그 결승전은 백삼십만 명이 시청했다고 하거든요. 모바일 게임 치고 잘 나온 수준이 아니라 굵직한 게임들과 견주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모바일 게임을 위한 아이템들이 상당히 많이 발전되어 왔고 실제로도 자주 쓰이고 있죠. 대표적으로 탈부착 트리거가 그랬고요. 게이밍 이어폰, 충전 케이블, 보조 배터리를 넘어서서 요즘은 쿨러까지 나오고 있죠. 하지만 모바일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스마트폰이잖아요. 가장 중요한 디바이스인 스마트폰을 게임 플레이에 최적화시키는 것 역시 빠르게 진행됐겠죠. 그 결과들이 블랙샤크 포, 누비아 레드매직, 알오지폰 같은 게이밍 스마트폰이라고 불리는 제품들이 중국 시장을 겨냥해서 꾸준하게 생산이 되고 있죠. 자, 다시 블랙샤크 포로 돌아와서 이 제품을 왜 게이밍 스마트폰이라고 부를 수 있는가를 따져보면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 모바일 게임을 쾌적하게 돌릴 수 있는 에이피, 더 빠른 입력이 가능한 두 개의 트리거, 준수한 배터리 용량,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스마트폰이란 단어 앞에 게이밍이 붙어도 어색하지 않은 휴대폰이 된 것이겠죠. 하나씩 알아보자면 화면은 육 점 육칠 인치, 풀에이치디보다 조금 더 긴 해상도를 갖고 있는데요. 최신 트렌드에 맞춰진 화면 비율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아이폰 십일 프로보다 밝기가 조금 떨어지지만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밝다고 할 수가 있고요. 일반 모드, 다크 모드가 지원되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자들을 배려하고 있는 모습이죠. 또 디스플레이 색상 표현을 세 가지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본인의 눈에 맞춰서 설정을 하면 될 테고요. 저는 기본으로 쓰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그리고 알지비를 각각 조절할 수는 없지만 원형 팔레트에서 자유롭게 조절이 된다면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 주사율 선택도 터치 몇 번으로 간단히 끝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의 설정에 있어서는 어렵고 복잡한 방법보다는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진행이 가능했습니다.
직관적이기도 했고요. 실제로도 사용하면서 디스플레이에서 아쉬운 부분은 없었기 때문에 역시 삼성 아몰레드의 저력을 느낄 수 있었달까요? 삼성 최고. 스피커는 한 세대 전 플래그십 스마트폰이죠. 아이폰 십일 프로와 비교해봤습니다. 확실히 아이폰 십일 프로 쪽이 더 좋습니다. 최대 볼륨, 풍부함 모두 아이폰 쪽이 더 좋았고요. 역시 아이폰은 아이폰이네요. 하지만 가격을 생각해본다면 충분히 블랙샤크 포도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스피커도 두 개가 있어서 입체적으로 들리기도 했고요. 후면에 위치한 카메라는 블랙샤크의 여러 기능 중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게임에 포커스를 두었기 때문에 카메라는 가장 소홀히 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 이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선 주간에 촬영한 이미지를 보면 아이폰 십일 프로와 비교해서 전반적으로 색감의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sharpness가 강하게 들어가 있어서 쨍한 느낌이 확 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쭉 보면은 생각보다 디테일이 크게 밀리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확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 살짝 뭉개진 곳이 보이는데요. 스마트폰에서는 느끼기는 힘든 수준이지만 피씨 모니터로 자세히 본다면은 잡아낼 수가 있는 아쉬움이죠. 망원으로 촬영해보면 아쉬운 부분이 조금 더 부각이 되는데요. 일단 디테일 부분에서도 무너진 게 보이고 콘트라스트도 과한 게 보여집니다. 망원은 확실하게 아이폰 쪽이 우위를 점하고 있었고요. 반대로 야간에 촬영을 하면 어떨까요? 야간은 조금 의외였는데요. 암부가 조금 더 어두워진 것을 제외하면 생각보다 잘 찍혀서 저도 놀랐습니다. 하지만 손떨림을 보정해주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셔터를 누를 때 굉장히 조심해서 눌러줘야 하는데요. 조금만 흔들려도 다시 찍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점은 일반 스마트폰 대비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폰 십일 프로 대비 살짝 아쉬운 부분이 보이긴 하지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결과물이 좋아서 놀랐습니다. 망원의 아쉬움, 손떨림 방지 부재, 어, 요 정도가 카메라의 퀄리티를 낮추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 자, 트리거는 스마트폰 우측 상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팝업 형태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사용하려면 옆에 버튼을 제껴주면 버튼이 올라오고 내려오는데요. 사용하지 않을 때도 올라와 있으면 주머니에서 눌리거나 오작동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on off를 유저가 확실하게 알 수 있게끔 트리거 옆에 있는 버튼을 움직여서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고요. 트리거를 올리고 흔들어 보면 완벽하게 고정이 되는 정도는 아닙니다. 자세히 보면은 이게 흔들거리는 게 보여지지만 스마트폰의 디자인을 해치지 않으면서 탈부착에서 자유로우면서 트리거라는 기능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 이 정도는 충분히 감수하고 쓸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눌렀을 때 피드백이 생각 이상으로 좋거든요. 물리 버튼이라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뭐 이런 것들을 신경 쓸 필요가 없이 피드백으로 확실히 알 수 있다는 점은 상당히 좋죠. 딸깍 소리도 괜찮고 눌렀을 때 느낌이 키패드에 연결된 느낌을 줍니다. 물론 콘솔 전용 패드와 비할 바는 못되지만 이 정도면은 스마트폰에 붙어있는 것 치고는 상당히 괜찮은데? 어, 이런 생각이 충분히 들 법하거든요.
제가 농담을 하는 게 아니고 진짜 괜찮다고 느껴질 만한 수준이에요. 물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콘솔 수준을 원하는 거는 이제 도둑놈 심보입니다. 그리고 트리거에는 게임을 하지 않을 때도 사용이 가능하도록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설정 방법을 좌측 버튼은 스크린샷으로, 우측 버튼은 한손 모드로 설정을 해두었고요. 카메라를 실행할 때는 이쪽에 있는 버튼을 촬영 버튼으로 해놨거든요. 디카 누를 때 느낌하고 상당히 비슷해지고 그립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죠. 단순히 트리거의 역할만 하지 않고 다양한 기능을 설정할 수 있다는 건 충분히 칭찬할 만한 부분이겠죠. 지문인식은 우측 여기 있는 전원 버튼에서 실행이 되는데요. 중국폰답게 상당히 빠른 속도예요. 되자마자 풀리는 수준이라서 답답함은 없고요. 제 경우에는 인식률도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인식 속도에 있어서는 불만은 전혀 없었습니다. 다만 너무 예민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수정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해볼게요. 우선 육 점 육칠 인치 화면도 적당히 큼직하고 베젤도 많이 줄어들었고 두께도 부담이 없다 보니까 스마트폰을 잡고서 게임을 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거기에 좌우 트리거라는 사기템을 붙여놓아서 FPS 장르에 있어서는 뭐 원탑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제가 이천십구 배그모바일 결승전에 갔었을 때도 외국인분들이 트리거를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이때 블랙샤크 포가 있었다면은 뭐 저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훨씬 더 간편하고 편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었을 듯 싶고요. 확실히 트리거가 가져다주는 편안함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쥐는 자세부터가 달라지거든요. 또한 트리거가 인식하는 위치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에프피에스의 샷이나 에임에 사용되는 것뿐만 아니라 모바일 게임에서 원하는 키 위에 놓을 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온도의 경우도 뒷판에서 미열이 느껴지긴 하지만 뭐, 뭐 뜨겁다 이 정도까지 올라가진 않거든요. 부하가 조금 덜한 투디 게임을 할 땐 발열이 정말 적었고요. 배그 모바일 같이 성능을 필요로 하는 게임을 장시간 하면 열이 확실히 올라오긴 하지만 성능이 저하되거나 하지는 않았거든요. 램도 팔 기가바이트나 되고 에이피도 플래그십 라인인 스냅드래곤 팔팔팔 바로 아래 위치한 스냅드래곤 팔칠공을 사용하고 있어서 전혀 부족한 성능도 아니죠. 게임을 하면서 아쉬웠던 부분은 충분히 고사양을 지원할 수 있는 스펙임에도 몇몇 게임에서 옵션을 한정적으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하드웨어도 중요하지만 게임 회사의 지원 또한 중요하거든요. 스펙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없는 부분은 지원 여부를 떠나 실제 사용자들 입장에선 상당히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겠죠. 두 개의 트리거를 꾹 눌러주면 샤크 스페이스 사 점 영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 세팅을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게임을 하면서 좌측 상단을 쓸어내리면 샤크 스페이스 전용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수신 거부부터 시작해서 램 청소, 게임 퀄리티 설정도 할 수 있고요. 중앙에 현재 스마트폰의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죠. 마스터 컨트롤은 좌우측 트리거 위치 설정뿐만 아니라 기울기에 대해서도 설정이 가능하거든요. 게임을 할 때 버튼으로 누르기 힘든 기능을 트리거 플러스 기울기 조합으로 쓴다면 더욱 다양한 전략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또 실시간 모니터링도 가능해서 게임을 하려면 실시간 프레임이라든지 배터리 온도, 씨피유 clock 같은 외부에서는 측정하기 힘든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가 있거든요. 서드 파티 앱을 설치해도 제대로 표기되는 앱이 많지 않은데 기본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지금의 스마트폰 상태가 어떤지 실시간으로 파악이 가능합니다. 게임 진행에 필요한 설정을 여기에서 전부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주 사용이 될 수밖에 없는 공간이더라고요. 자, 이제 배터리 소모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배터리 소모는 게이밍 스마트폰이니까 게임으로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겠죠. 예전에 참 많이 했었는데요. 이 배틀그라운드 모바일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화면 밝기는 백 퍼센트에 유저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원활 극한 옵션으로 두었습니다. 육십 프레임으로 플레이가 가능한 옵션이죠. 이 상태에서 십 퍼센트를 찍을 때까지 게임을 계속 플레이 해봤는데요. 새벽 네 시 사십이 분에 백 퍼센트를 시작으로 아침 아홉 시 삼십이 분에 십 퍼센트에 도달했으니 구십 퍼센트의 배터리를 소모하는데 네 시간 오십 분이 걸린 셈이 되는데요. 성능 짱짱하고 화면 밝기 좋고 배터리 온도도 사십 도가 조금 넘는 상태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시 배터리 성능은 상당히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충전은 어땠을까요? 기본 제공하는 육십칠 와트 시 배터리로는 fast charging만 지원되기 때문에 백이십 와트 충전을 위해 어댑터를 추가 구매했습니다. 이 어댑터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충전 속도는 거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케이블을 연결해주면 실시간 충전 속도가 나오는데요. 이게 진짜 속도가 맞는 건가? 이럴 정도로 순식간에 용량이 차는 게 보여지고요. 다만 아쉬운 부분은 뒷판에서 느껴지는 발열이 상당합니다. 게임을 할 때보다 더 발열이 심하기 때문에 이런 점은 좀 아쉽다고 할 수가 있고요. 또 아쉬운 점이 있다면 해외 충전 영상보단 조금 더 긴 충전 시간이 측정되었는데요. 백십 와트 어댑터를 사용하고 있어서 돼지코라고 불리고 있는 변환 플러그를 활용했기 때문이 아닐까, 어, 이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그걸 감안한다고 해도 상당히 빠른 속도라는 거는 변함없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봐야겠죠. 가격 대비 여러 성능을 생각하자면 만족도는 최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중국 브랜드인 샤오미가 투자한 제조사의 스마트폰, 어, 요것을 감안해야겠죠. 중국산이라고 하면은 이제는 보안이 가장 큰 걱정거리가 되고 있기도 하고요. 중국 무역 갈등 또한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도 상당히 안타깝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떼어놓고 이 기기 자체만의 성능을 평가한다면 상당히 높게 평가할 수 있을 듯한데요. 게이밍 스마트폰이란 장르에 최적화가 된 스마트폰을 만들기 위해서 물리 팝업 트리거를 일체형으로 넣어두기도 했고요. 성능 또한 상위권에 위치해 있기도 하고 가격 역시 성능을 생각해 본다면 합리적이죠. 또한 예전 중국 폰들의 문제점이었던 빌드 퀄리티도 상당히 발전했습니다. 별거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 트리거에 몇 번 올렸다 내렸다 뭐 이렇게 해보면은 와, 이 게이밍 스마트폰이 여기까지 발전했구나 뭐 할 정도니까요. 중국산 브랜드에 큰 거부감이 없고 에이에스 또한 크게 신경 쓰지 않고요. 스마트폰 게임, 특히 에프피에스를 즐겨 하고 저렴한 가격에 하이엔드 성능을 원한다면 눈에 밟힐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아마 이 정도의 스마트폰이 대한민국에서 생산된 제품이었다면 지금 평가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높게 평가할 수 있었을 텐데 태생이 너무나도 아쉬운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제가 사용해본 블랙샤크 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게임 용도로는 정말 최고입니다. 이게 다 했습니다.